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아, 양팀 선수들 벌써부터 빠르게 뛰어다닙니다.
아, 정말 긴장된 흐름에서 휘슬이 울렸죠.
자, 스로인 테오.
네, 신중하게 처리해야죠.
레이카르트입니다. 루드 굴리트 공 잡습니다. 패스 건네받는 호나우두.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공 잡는 카푸. 역사상 최고의 라이트백 고속기관차 카푸입니다.
네, 정말 라이트백의 교과서 같은 선수였죠. 아주 빠른 스피드로 오버랩을 해서 양질의 크로스를 제공하는 선수입니다.
호나우두. 프랑크 레이카르트가 공 잡습니다. 세징야의 선택 어떤 쪽일까요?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엘샤라위 움직입니다. 스테판 엘샤라위 스피드가 최고의 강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순간적인 순발력, 드리블 돌파 기술도 가지고 있죠.
자, 안데르송. 밀란 오렌지 삼총사의 핵심이죠. 레이카르트입니다. 굴리트 줄만한 곳을 찾고 있습니다. 세이도르프입니다. 스테판 엘샤라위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코너아웃, 코너킥입니다. 바로 올려야죠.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프레데터 굴리트, 엘샤라위, 티아고, 공 잡는 세이도르프, 호나우두 움직입니다. 자, 이 정도 각도라면 키퍼가 긴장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아, 상당히 좋은 득점 기회를 맞았어요. 전문 키커들이 있거든요.
그대로 프리킥. 아, 생각을 빨리 했군요. 자, 코너킥, 숏 코너로 갈지 아니면 길게 띄울지 궁금합니다.
네, 코너킥 집중해서 잘 살려봐야겠습니다.
호나우두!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프리킥, 이 위치라면 과감하게 한번 때려볼 수 있습니다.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말디니. 찬스죠. 테오의 볼터치. 모든 감독들의 워너비죠. 말디니입니다. 세이도르프의 볼터치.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오렌지 삼총사 멤버 굴리트, 호제르 이바니에스. 자, 레이카르트. 역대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죠. 프랑크 레이카르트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비형 미드필더뿐만 아니고 센터백, 중앙 미드필더, 심지어 이 선수는 공격수로 뛰어도 잘할 것 같은 올라운드 플레이어죠.
아, 그렇군요. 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레이카르트에게 공 건넸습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루드 굴리트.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 말디니입니다. 포스트 맞고 나갑니다. 반데르송. 공 잡는 카푸. 스로인으로 전개하겠습니다. 아, 스로인을 인터셉트 당하면 분위기가 좋지 않죠. 파케타. 아, 공을 다루는 기술이 예술이네요. 슛! 득점합니다. 클라렌스 세이도르!
아, 정말 세이도르프의 깔끔한 마무리입니다.
득점합니다. 경기력에서 우위를 갖고 있던 팀이 득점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 공격진의 파괴력에서 차이가 나죠. 상당히 좋은 공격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움직이는 카푸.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공 잡는 카푸. 슈팅 시도. 멋진 골 터뜨립니다.
이야, 바로 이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겁니다. 네, 이 골의 기쁨을 너무 만끽했나요? 수비가 너무 방심했습니다.
들어갔어요. 아, 이 팀은 무승부만 돼도 대어를 낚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아까 실점했을 때만 해도 이제 무너졌겠구나 싶었는데요. 대단한 정신력입니다. 이야, 저렇게 구석을 찔러버리면 키퍼도 뭐 꼼짝 마죠.
세이도르프의 볼터치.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티아고 호나우두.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굴리트 어떤 선택을 할까요? 세징야. 문전으로 크로스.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자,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는데요. 왼쪽 측면에서 정확한 크로스, 택배였군요.
그렇습니다. 역시 뭐 측면 공격이 잘 돼야 경기가 풀리거든요.
네, 다시 보시죠.
좋은 크로스에 의한 득점입니다.
아, 고공 플레이, 헤딩이 기가 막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멋진 타이밍에서 정확하게 헤딩으로 마무리됐습니다.
Se va a producir un cambio. Entra en su lugar con el 22, Ronaldinho Gaucho.
히카르도 카카. 움직이는 카푸. 레이카르트가 공 잡습니다. 추쿠에제. 찬스죠. 부담 없이 공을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오늘 같은 날이면 키퍼 샤워 안 해도 되겠어요. 티아고. 아, 패스 좋네요. 크로스 찬스죠.
두 팀 여전히 막상막하의 경기력입니다. 아, 마지막 몇 분 정말 긴장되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그대로 벗겨냅니다. 모든 감독들의 워너비 굴리트. 반데르송. 자, 키도 크고 빠른 굴리트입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하파엘 레앙. 카푸를 거쳐갑니다. 안데르송. 공 넘겨받는 굴리트.
El árbitro descontará 2 minutos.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루드 굴리트!